아니, 왜 낮잠은 안 되냐? 생활, 게임, 거동 이거 왜 다 안 되는 거야? 라고 막 따지는 친구, 외국인 친구 데이비드에게 여러분들은 이제 뭐라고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야, 데이비드. 그렇지. 정답. 그냥 외워, 이거. 우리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파트 5의 원리예요. 물론 모든 문제가 그렇진 않습니다. 문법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봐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 상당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가세요, 여러분? 자, 파트 5 문제를 우리가 풀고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겠습니까? 문제가요. 그러니까 주변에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를 같이 보시는 거예요. 포인트. 그래서 왜냐면 지금은 blank가 여기에다가 나왔죠. 이제 통행에다가. 그럼 다음번에는 blank가 어디 나오냐? 여기에 나와. 땡땡을 여기에다가 blank가 나옵니다. A, 불편. 그 다음에 B, 감사. C번, 김밥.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D번, 고통. 그럼 또 어떤 애들은 어? 공사 중 통행에 고통을 드려 죄송합니다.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된다고. 그럼 또 그걸 찍고 나서 또 억울해 하겠지. 나중에 여러분 블로그 칼럼에도 진짜 좋은 내용들 많으니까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원리를 좀 이해하고 싶다 하시면 꼭 한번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